안녕하십니까. 6월 24일자 주간시황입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경기 둔화에 따른 위험자산 하락 신호, 그리스 소식, 전략 비축유 방출에 따른 오일 가격 전망, 금 가격 전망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경기 둔화 소식입니다. 지난주는 세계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는 신호가 새로이 나오면서 위험자산, 즉 주식이나 원자재의 가격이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러한 위험자산의 약세 배경은 무엇일까요? 지속적인 그리스 사태를 접어두고서라도 발표되는 경기지표와 전망이 계속해서 2011년 하반기에도 경기 둔화 국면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난주에 유로, 영국, 미국, 중국의 경기지표가 모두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현재의 경기 둔화세가 일시적인 것이냐 아니면 좀 더 오래 갈 것이냐에 대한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주요 선진국 정부의 대처 능력 부족이나 중앙은행들의 경기 부양책 미흡 등으로 말미암아 좀 더 경기 둔화세는 오래 갈 것이라는 것이 우리의 견해입니다. 다음은 그리스 소식입니다. 그리스 부채 사태가 다시 중요 국면에 다가왔습니다. 그리스 정부가 새로운 재정적자 감축 플랜을 통과시켜야 할 필요가 있고 투표는 6월 30일에 있습니다. 긴축 재정안이 통과되지 못할 경우 그리스 디폴트 위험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위험 회피 현상이 빠르게 나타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긴축 재정안이 통과될 경우는 유로화는 또 한 번의 상승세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상존하는 우려로 인해 EUR-USD의 상승세가 1.4450, 4500 수준에서 제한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다음 주에도 시장은 계속해서 그리스 소식에 따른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오일 가격 전망입니다. 지난 목요일 국제에너지협회, 즉 IEA가 내주 금요일부터 30일간 하루 200만 배럴, 총 6천만 배럴의 전략 비축유를 방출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단기적인 오일 가격 전망은 조정세를 보이며 서부 텍사스 중질유 같은 경우는 85달러 선, 영국산 브렌트의 경우는 101달러 선으로 하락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IEA의 방출 계획이 끝나고서 리비아 사태 이후 공급 부족 구조가 상존하는 한 오일 가격은 다시 상승 추세를 재가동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다음은 금 가격 전망입니다. 도지형의 별 모양이 나타나면서 금의 매도세가 시작될 것이라는 신호가 나타났었습니다. RSI 지수가 하향 divergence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하락으로 50일 이평선, 즉 여기서 보이는 노란색 선을 하회하면서 1521선 밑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50일 이평선을 하회한 것은 지난 2월 중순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2009년 초부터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금가격은 151선, 즉 여기서 초록색 부분의 이평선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현재는 151 이평선이 1438달러 수준에 있습니다. 이 수준은 1500달러서의 심리적 지지선이 무너질 경우 장기적인 목표점이 될 것이라 예상됩니다. 다음 주 주요 경기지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중요도가 높은 경기지표를 나타낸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경기지표보다는 30일에 있을 그리스 긴축 재정안 투표 등 그리스 관련 소식이 시장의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트리셰 총재의 목요일 연설도 중요 내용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주간 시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